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이 되겠습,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불금 계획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벌써부터 송년 모임이 꽤 있죠? 꽤 있습니다. 오늘은 음, 서울에선 좀 먼 곳인데요. 가장 남쪽이 되겠죠. 장흥에 가면은 수문항이라고 있습니다. 수문항구라고 있습니다. 그 수문항에 있는 농가주택이라고 해야 될지 어촌주택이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그 두 가지 성격이 모두 다 있는 그런 농가주택, 어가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어가주택 이런 말이 있나요? 참 <laughs> 이런, 이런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혹시 귀농, 귀촌 뭐 이런 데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살펴봐 보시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장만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죠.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의 오백십일 호가 되겠습니다. 내년 일월 육일 장흥, 장흥지원에 가시면 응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벌써 내, 내, 내년 물건이 나왔네요. 그죠? 네, 정확한 주소는요. 전라남도 장흥군 용산면 계산리 육십이 다시 일 번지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삼십일 점 팔구 평이 되겠습니다. 사백삼십육 제곱미터가 되고요. 건물 면적은 사십칠 점 육사 평이 되겠습니다. 백오십칠 점 사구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감정가격은 칠천구십일만 팔천이백 원이 되겠습니다. 근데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의. 그래서 최저가격은 오천육백칠십삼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죠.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비싼 거를 추천해 주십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 더 기다리셨다가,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기다리셨다가 유찰되면 그때 응찰하시면 됩니다. 음, 반드시 이번에 뭐 응찰한다, 최저가격이 뭐 어떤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내가 필요하다, 요 가격에 적당하다라면 최저가격이 살짝 높더라도 뭐 낙찰이 되지 않더라도, 어, 신건이라도 응찰을 얼마든지 응찰할 수 있는 거죠. 뭐. 그죠?
네, 권리 분석을 해볼까요? 네, 농협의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 되겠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 육일이네요. 그 후, 후에, 어, 이천십칠 년 삼월 구일에 기술보증기금에서 근저당 설정했고요. 그 근저당을 근거로 해서, 어, 임의경매 신청을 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말소 기준 권리, 어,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다, 이렇게 여겨집니다. 집행관의 보고서에 의하면 이곳에는 현재 소유자 겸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권리상 하자가 없겠다, 이렇게 저희 소견을 말씀드립니다. 네, 공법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이런 것이 중요하겠죠. 이런 물건은. 네, 요 안쪽에 있는, 동네의 안쪽에 있는, 음, 주택이 되겠습니다. 당연하게 이제 도로가 이렇게 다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이곳은 현재 주택이 있으니까 대지고요. 계획관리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 되겠고요. 공시지가는 팔천오백삼십 원으로 현재 책정되어 있습니다. 특별 조건을 좀 살펴볼까요? 네, 일괄 매각이 되겠습니다. 당연하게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것은 뭐 일반적인 주택에서 일반적인 내용이 되겠다. 여기 목록 삼이 있었는데 판넬 지붕 단층 제조업소 사 점 오 제곱미터가 있었는데 멸실이 되었다. 그래서 목록 삼이 없어졌다. 사 점 오 제곱미터니까 한 평 남짓하죠? 그리고 조립식 판넬조 판넬 지붕 냉동 창고와 냉, 냉동 창고 하나 있네요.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 한 개가 현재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장흥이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장흥이 어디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전라남도의 목포, 목포가 되겠고요. 네, 남해안 고속도로가 이렇게 쭉 가 있죠. 십 번 고속도로 도로가 되어 있네요. 네, 이곳이 이제 장흥 읍내가 되겠죠. 장흥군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장흥군이 되겠고요. 바다 쪽으로 와도 여기 다 장흥군이 되겠습니다. 현재 제가 추천해드릴 물건의 위치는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이제 농지가 되어 있고요. 바닷가에 이곳에 산 아래에 있는 마을입니다. 마을에 있는 주택이죠. 자, 여기 가시기 전에요. 지금은 수문 한, 해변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문 해변에, 음, 여기는 해수욕장인가요? 네, 해수욕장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해변이 있고요. 배도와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곳은 수문 항이 있습니다. 항. 그죠? 정식 항이죠? 항이 있어서 여기 많은 어업 활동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여기 키조개, 키조개가 많이 나는가 보네요. 그래서 키조개 상설 전시 판매장 뭐 이런 것들도 <laughs> 있습니다. 혹시 이곳에 가시면, 음, 이런 곳에 나오는 물건들 많이 사주시는 게 좋으시겠죠? 저는 많이 살라고 노력합니다. 여기 이제 장제도로라는 곳도 있는데 여기는 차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연결된 것 같죠? 아, 여기 도, 어, 그 뭐죠? 교량이 있는 것 같네요. 그죠? 교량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교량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있는 것 같습니다. 장제교가 있네요. 장제교가. 자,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입니다. 수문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곳에 위치해 있는 산 밑에, 산 밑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 여기 현재 이곳에 보시면은 지도상에 무슨 무슨 땡땡땡 푸드 뭐 푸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아마도 어떤 농산물이든지 해산물을 가공하는 그런 것을 하던 곳이 아니었나 이렇게 얘기해집니다. 마을 가장 안쪽에 딱 되어 있죠. 마을 가장 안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road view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실까요? 네, 이렇게 마을 안 길로 들어가는 길이죠. 바로 여기 이곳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곳이 되겠죠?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컨테이너도 있고요. 뭐 이렇게 되어서 냉동, 아까 창고라고 했나요? 네, 이게 냉동 창고인 것 같네요. 그리고 주택이 있습니다. 현재 한번 유찰돼서 팔십 퍼센트인데, 예, 요 집이 되겠죠? 아, 아니군요. 요 한쪽 집인가요? 네, 제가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 집 맞죠? 맞습니다. 제가 <laughs> 깜빡 적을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따 사진 보시면 더욱더 자세히 나오겠죠? 네, 이렇습니다. 동네는 이렇게 아주 전형적인, 음, 농촌마을, 어촌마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곳에 있는 곳이다. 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자를 보시죠. 네, 방금 전에 봤던 집 맞죠? 예, 양쪽으로 이제 냉동 창고가 있고요. 있습니다. 마당도 뭐 널찍하고요. 어? 화면이 왜 나오죠? 네, 나와야 되는데.
네, 이런 집이 되겠습니다. 컨테이너도 있고요. 원칙적으로 컨테이너 뭐 이런 것은 낙찰자의 소유가 되지가 않죠. 되지가 않습니다. 어, 그럼 저거 어떻게 뭐 골치 아픈 거 아닌가요? 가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 소유자의 것이죠. 그죠? 낙찰 받으시면은 원래 있던 분, 그러면 그분하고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분하고 적절하게 상의하시면 다 뭐 일정 부분 좀, 음, 돈을 드리고 상의하시면 하셔서 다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런 것은 정말로 문제가 되지 않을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이런 곳이 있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냉동 창고가 되겠죠. 네, 냉동 창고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주택이 되겠죠? 네, 마을 안쪽에 있는 현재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노란 부분이 되겠죠? 네, 전체적인 위치가 보면 이렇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오늘은 그 전라남도 장흥에 있는, 장흥인가요? 네, 장흥이죠. 장흥에 있는 곳에 있는 농가주택, 아주 저렴한 농가주택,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이제 느낌상 보여지는데요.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고, 어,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동영상, 동영상 마치기 전에 꼭 좋아요, 엄지 꼭 한번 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